대도님을 깨워, 깨워야 되는데 전화를 안 받는데. 아, 깨우고 와야 돼. 너무 귀찮아요. 대도님이 아까 술을 드셔가지고 오늘 집에 공장님이랑 와이프분이랑 재원님이랑 오셔가지고 술을 드셨거든요. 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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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한 시 반이요. 벌써 열한 시야. 대도님 못 일어나네, 못 일어나. 대도님 아까 술 마셔서 제가 못 일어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오늘 우리 집에서 그 와인을 마셨어요. 위스키인가 와인인가? 그런 거 이제 막 마시고 막 얘기하는데 옆에 앉아있는데 술 냄새 때문에 좀 취했어요. 전 정말 진짜로 술이 너무 약해서 소주 한 잔 먹으면 치사량이거든요. 너무 약한 사람들은 술 냄새에도 취해요. 근데 오늘 한 두 시간 정도 앉아있어가지고 술 냄새를 계속 맡았었는데 약간 좀 알딸딸한 느낌? 소주 한 살짝 한, 한 모금 조금 먹었을 때 느낌처럼 약간 알딸딸한 거예요. 언니는 술이 고플 때 어떻게 해요? 딱히 술이 고픈 날이 없어요. 술을 좋아하지도 않고 술이 제 몸에 잘 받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신장이식 하기 전에도 소주를 먹었던 거는 아마 진짜 한 이천, 이천팔 년도? 거의 소주를 안 먹은 지는 그때가 이미 한 육 년, 칠 년 됐었어요. 맥주도 일 년에 제가 맥주 먹는 양이 기껏해야 한 두 캔 정도 마시거든요. 일 년에 먹는 양 다 합쳐도 두 병이 안 될 거예요, 아마. 근데 대도님이랑 만나가지고 대도님이 그때 약간 마른 오징어에다가 맥주를 먹는데 마른 오징어랑 맥주를 먹고 처음으로 약간 맥주가 어, 좀 맛있다? 이 마른 오징어랑 먹으니까 좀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을 처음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대도님이랑 한 번씩 가끔 반, 반 캔 정도 이렇게 마시고 이 년 만에 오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마른 오징어랑 먹으면서 맥주를 한 다섯 모금만 먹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대도님 술 못하죠? 그래서 저희는 맥주 한 캔을 따가지고 둘이서 반반씩 나눠 먹으면 둘 다 취하고 그랬어요. 단주랑 꼬맹이도 술 냄새 싫어하죠? 우리 집에서 술 냄새 난 적이 거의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. 기껏해야 대도님 방송 끝나고 뭐 맥주 한 캔 따가지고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마셔요. 그리고 다음날 보면 이렇게 막 흔들면 막 이렇게 가득 차 있어. 자기 전에 맥주 마시면 잠 잘 오고 한다고 이렇게 자기 전에 이렇게 종종 마시곤 하는데 한 캔 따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마시더라고요.
자, 여기는 블루홀입니다.
안녕.
엄청난 걸 보여드릴까요? 엄청난 걸 보여드릴까요?
엄청난 거. 우와.
우와!
<laughs> 와, 저게 뭐야, 진짜.
<laughs> 어.
아, 엄청나다.
와, 어.
눈을 못 뜨겠어.
선글라스 껴.
아, 눈을 못 뜨겠어.
와, 저거 진짜 신기하다. 어떻게 저기서.
저 구멍이 있어요.
어, 어, 어.
그래서 여기서 이 구멍에서 파도 칠 때마다 물이 팍 부어져 나오는 거지.
자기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어 볼래? 옆으로, 옆모습으로. 됐어, 됐어. <laughs>